5월 6일 국내 야구 기아 대 한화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기아 대 홈팀 한화와의 맞대결. 자, 기아 같은 경우 올 시즌 뭔가 변화된 모습, 순위권 상승해서 팬심을 끌어오겠다. 자, 나성범도 현질로 데리고 오고 양희종도 데리고 왔고 여기에 트레이드로 박동원까지 끄실고 왔습니다. 하지만 순위는 8위, 답이 없습니다. 8위에요. 반면 한화 같은 경우 돈질 안 하고도 꼴찌 탈출 성공. 현재 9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두 팀 다 바닥에서 절절절 기고 있는 상황. 과연 현질한 기아가 승기를 잡을 것인가, 아니면 안방에서 이마트도 때려잡았다 극강의 모습을 보이는 한화가 승기를 잡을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기아의 선발 투수 한승혁 선수가 나섭니다. 1승 무패, 방어율 2.28입니다. 굉장히 잘 던져주고 있어요. 여기에 이의리 선수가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거의 어마무시한 투구를 보여주면서 팀 승리를 가지고 왔고 이걸 한승혁 선수가 바톤을 이어받았습니다. 한승혁도 이 분위기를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 평균 소화 이닝 수가 5.67이닝, 평균 투구수가 92개입니다. 잘 던져주고 있어요. 방어율이 기가 막힌 상황. 반면 홈팀 한화의 선발 투수 김민우 선수가 나섭니다. 한화의 1선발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김민우 선수 국산 에이스입니다. 한화의 그만큼 김민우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 2승 3패, 방어율은 4.91, 그닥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빠따에게 기대를 걸어봐야 되는 상황이고, 자, 평균 이닝 소화 능력 또한 4.67이니 평균 투구수가 86.5개로 전체적으로 따져보면 한승혁이 유리하지만 경험치 바탕으로 나간다고 하면은 김민우가 살짝 더 유리합니다. 도찐 개찐이라고 보시면 돼요. 8위와 9위와의 대결인데 뭘 따질 게 있겠습니까? 돈질한 8위와 돈질하지 않은 9위와의 대결, 득점에서 4.3점 대 3.5점으로 기아가 앞서고 있고 실점에 있어서도 4.2점 대 4.7점으로 한화가 뒤지고 있습니다. 자, 이 두 팀 간의 대결, 뭐 한화가 승기를 잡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순위 뒤바뀔 수도 있어요. 정말 기아 같은 경우에는 정신 똑띠 차려야 되는 거고 현질한 보람을 좀 느껴야 될 상황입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누가 누가 앞서갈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기아 같은 경우 이의리 선수의 호투에 힘입어서 대승을 가지고 왔습니다. 무엇보다 자, 현질한 선수들이 굉장히 잘해줬다. 나성범 선수라든가 특히나 박동원 선수, 키움 친정팀에게 비수를 꽂는 홈런 두 방을 쏘아올리며 기아의 승리를 안겨줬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나 기아 같은 경우 지난 키움과의 대결에서 1안타밖에 허용하지 않는 어마무시한 투구력을 또 보여줬고 본인들은 11안타 생산하고 또 홈런포 3방 가동하면서 무엇보다 무승 무엇보다 승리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요건을 확실하게 갖추었다는 거. 반면 한화 같은 경우 이마트에게 탈탈탈 털렸습니다. 1회와 2회에 벌써 승부는 결정났다. 여기에 5회, 7회, 8회까지 실점을 하면서 팀은 꼬꾸라졌습니다. 이마트를 그래도 스윕당하지 않고 1승 가져왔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며, 그나마 이마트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한화, 안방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한화, 안방에서 과연 홈팀 팬들이 나는 행복합니다 노래를 다시 한번 부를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돈지랑 기아가 순위권 상승을 위한 발판으로 한화를 잡아먹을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기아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자, 전학생 이적생들이죠. 나성범 선수와 박동원 선수, 팀 주축 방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나성범 선수 홈런 한 방 쏘아주고 4타점 기가 막힌다. 박동원 선수 트레이드로 데리고 왔다. 2안타 2홈런 2타점 좋습니다. 어마무시한 활약이에요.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여기에 소크라테스 선수까지 2안타에 2타점 힘을 실어 보탰습니다. 전체적으로 방망이가 살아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특히나 여기에 투수진까지 잘해주면 올 시즌 현질한 보람 느끼는 겁니다. 아직 시즌 초반이고 본격적인 순위 싸움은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 합니다. 치고 올라가 줄 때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특히나 이번 상대 한화 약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해볼 만하다. 순위권 싸움에 힘을 보태야 된다. 반면 홈팀 한화, 자, 한화는 그래도 천만 다행인 것은 그래도 지난 시즌과 다르게 꼴찌 출발이 아니고 안타 생산 능력 또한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투수진만 어느 정도 버텨준다고 하면은 방망이는 나쁘지 않다는 거. 노시환 선수와 최재훈 선수를 키 플레이어를 뽑아봤는데 외국인 용병 터크먼도 지금 뭐 국내 야구팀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최재훈과 노시환, 여기에 하주석까지 좀 더 분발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 특히나 하주석 선수 지난 경기 1안타에 1타점 올려줬고 김태연 선수 2안타에 1타점 쳐줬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 장작이 좀 쌓여 있어야 되는 거. 2번 타자 최재훈이 뭐 두 번만 출루해준다고 하면은 한화도 나쁘지 않다. 방망이가 뜨겁게 달아올라와 있는 한화입니다. 기아가 아무리 현질을 했다고 하더라도 한화 안방에서만큼은 우리 이마트도 때려잡았다. 자, 이 두 팀 간의 맞대결, 누가 승기를, 주말 경기는 무조건 승기 잡는 팀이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는 겁니다. 여러분, 박 기자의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한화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하위권 팀들의 순위 싸움도 현재 치열하다. 중위권과 격차 또한 얼마 나지 않는 상황에서 한화 안방에서는 그래도 경기력이 살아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용병 투수진이 부상으로 빠졌지만 에이스 김민우가 나선다. 승기 한번 잡으러 가자! 소리 한번 질러드리며 한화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핸디 언오버까지 보면서 들어올 걸로 뽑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기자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